안녕하세요. 하루타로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연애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. 오늘의 연애운은 만나는 사람이 새로 만나는 사람 같으면 굉장히 위트도 있고 감성적으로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. 그리고 분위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분위기 메이커이기도 하고 능력에 있어서도 경제적인 능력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. 사회적인 지위도 그렇게 나쁜 직업은 아닙니다. 그러나 이 사람을 알면 알수록 이 사람 속을 모를 수도 있겠어요. 빨주노초 파남보에 이렇게 무지개 빛깔이 나왔다는 거는 이 사람의 성향이 굉장히 순수한 마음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약간 정신적으로 급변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조금 이야기를 해보시고 이상한 부분이 있으시거나 조금 꺼림직한 부분이 있으시다면은 그분하고 오랜 연락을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또한 연애운에 오래된 연인들 같은 경우에도 시시비비 투덕투덕 오늘은 싸우는 일도 좀 생기실 것 같아요. 그러니 서로 의견차가 있고 그러실 때는 각자 그냥 아, 네 생각이 그래, 내 생각이 그래 이러면서 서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면 자칫 잘못하면 뜻하지 않게 너하고 나하고 이별하자, 헤어지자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고 내가 할 수도 있겠어요. 오늘은 감정 싸움에 휘말리지 마시고 내 감정은 내가 잘 다독이시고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내비쳤을 때도 내가 객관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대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화이팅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